안녕하십니까. 진량읍 학습관 농악강사 김태훈입니다. 오늘은 저번 시간에 했던 반길분학을 잠깐 복습을 하고 빠른 길분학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돌다리 건너자 퐁당퐁 빠져. 돌다리 건너자 퐁당퐁 빠져. 돌다리 건너자 퐁당퐁 빠져. 이렇게 칩니다. 한번 해볼까요? 돌다리 건너자 퐁당퐁 빠져. 들리기는 쿵따따 쿵따따 쿵따 쿵따따 그렇게 되죠. 쿵따따 쿵따따 쿵따 쿵따따 어, 쿵따따 넘따따 쿵따 쿵따따 쿵따따 넘따따 쿵따 쿵 이렇게 구분하시면 됩니다. 자, 볼게요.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했죠. 자, 기억나십니까? 자, 돌다리 건너자 퐁당퐁 빠져. 근데 요게 한 가지 주의할 점이 있다고 이야기 드렸습니다. 손 모양이 손바닥 치듯이 이렇게 부채꼴 모양을 해야 되고 넘어가서도 부채꼴 모양을 해야 된다라고 이야기해 드렸습니다. 그리고 발, 넘어갔을 때는 발꿈치를 살짝 들면 지대로 손바닥이 넘은, 넘어가는 채편 쪽에 손바닥이 붙게 됩니다. 요걸 유념하시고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보셨습니까? 예. 그 다음에 두 번째 유념할 거는 뭐냐? 강세입니다. 강세. 첫 번째 왼손에 첫 번째와 마지막에 쿵에 강세가 됩니다. 그래서 강 땄다 약 땄다 약다 강 땄다 강 땄다 약 땄다 약다 강 땄다 됩니다. 강 땄다 약 땄다 약다 강 땄다. 자, 한번 보겠습니다. 자, 보셨습니까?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럼 다 같이 한번 쳐볼까요? 준비. 자, 시작합니다. 시작.
자, 이렇게 됩니다. 자, 여기서 어, 장구가 보통 사물놀이나 농악을 하게 되면 장구는 중앙에 오지 않고 중앙에 앉았을 때 왼쪽 다리 중앙 부분이 장구의 중앙을, 왼쪽 다리의 허벅지 부분이 중앙, 장구의 중앙 부분에 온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렇게 해야 오른쪽은 펴지고 왼쪽도 이렇게 펴집니다. 왼쪽은 사선으로, 오른쪽은 직선으로 가가 이렇게 펴지죠. 유닛 다시 해보겠습니다. 시작! 할 빠른 길군악 장구는 어, 반길군악에서 뒷부분을 중간 부분 이후를 떼면 됩니다. 떼내면 그게 반길군악에서 빠른 길군악 넘어가게 됩니다. 빠른 길군악은 어, 반길군악이 돌다리 건너자 퐁당퐁 빠져 그랬죠. 돌다리 건너자 퐁당퐁이 있는데 건너자 할 때, 건너자 할 때 자가 빠지고 퐁당퐁 빠지가 빠집니다. 그러면 장구가 어떻게 되냐? 돌다리 건너가 됩니다. 돌다리 건너, 돌다리 건너, 돌다리 건너 이렇게 됩니다. 자, 돌다리 건너가 됩니다. 금방 보셨는 것처럼 돌다리 건너, 쿵 따따 넘다, 쿵 따따 넘다 이렇게 됩니다. 한번 보실까요? 그렇죠? 이렇게 되죠. 자, 어떻습니까? 이렇게 되죠. 자, 돌다리 건너 이렇게 발음하셔야 되고 쿵 따따 쿵 따 하셔야 되는데 어, 쿵 따따 넘다 이런 식으로 해야 됩니다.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준비 시작. 자, 자 어떻습니까? 어, 돌다리 건너가 되었죠. 혹시 쉽죠? 예, 반길군악보다 빠른 길군악이 훨씬 쉽습니다. 근데 빠른 길군악은 여기서 이제 해야 될 게 뭐냐면 크게 위쪽에서 뭐 정해나는 건 아닌데 한 네 번 크게 치시고 점점 점점 작아집니다. 네 번 크게 치고 점점 작아집니다. 원래 반길군악이 쳤던 높이가 이 정도면 빠른 길군악은 좀 더 높여서 치고 더 크게 치고 내려와야 내려오는 느낌이 납니다.
한번, 한번 보실까요? 반길군악에서 자, 어떻습니까? 보셨지요? 원래 반길군악 높이가 이 정도면 거기서 좀 더 높여서 쭉 내장단을 치고 사선으로 내려오시면 됩니다. 이게 일반적입니다. 일반적이고 어, 타악기가 가지고 표현할 수 있는 방법 중에 가장 대표적인 방법이죠. 그러니까 빠른 길군악은 강따따 강따 강따따 강따 강따따 강따를 내기치고 강따따 중따 강따따 중따 그 다음에 중따 중따따 약따 중따따 약따 약따따 약따 이런 식으로 갑니다. 한번 쳐볼까요? 예. 장국에서는 신호가 안 주고 꽹과리가 신호를 주기 때문에 작게 치다 보면 꽹과리가 나중에 신호가 들어옵니다. 실제 같이 들어오면. 그래서 크게 네 번 치는 거와 점점 작아지는 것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자, 다시 한번 해볼까요? 준비! 시작! 자, 이렇게 됩니다. 자, 어떻습니까? 어, 소리가 좀 납니까? 자, 여기서 또 주, 유념할 게 있습니다. 유념할 게 뭐냐? 작아질 때, 작아질 때 강따따 강따, 강따따 강따를 내기치고 강따따 중따. 그러니까 넘어왔을 때 요걸 자, 넘어왔는 요 부분을 먼저 작아진 다음에 다음에 앞부분 좀 그거, 그걸 따라서 작아집니다. 그러니까 내려올 때 앞부분부터 먼저 작아지면 사람이 없어 보입니다. 그럼 사람이 어떤 사람이 화를 막 내다가 어 미안해 하면 화내는 이유가 없어지죠. 졌는 거죠. 그래서 표현할 때는, 타악기 표현할 때는 앞에부터 작아지는 게 아니고 뒤에부터 작아져서 끌어 당겨서 점점 점점 작아지는 게 세련돼 보입니다. 그래서 강따따 강따 여기서 강따따 강따에서 강따따 강따따 중따로 갑니다. 그 다음에 중따 충 따따 약따 가고 약 따따 약따로 갑니다. 아, 몇 번씩 하느냐고 그런 건 없습니다. 사실은 어, 전체적으로 느낌이 그렇다는 거지 그걸 뭐 말로 설명하기는 좀 어려우니까 이 정도밖에 설명을 못 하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해볼까요? 가면 크게 어, 네 번을 치고 작아져 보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작아집니다. 자, 따따 강따, 강따따 중따, 그 다음에 중따따, 중따따 중따, 중따따 약따, 약따따 약따, 뭐 이런 식으로 되겠죠. 예. 다시 해보겠습니다. 자, 준비 시작. 하이! 자, 이렇게 됩니다. 어떻습니까? 됐죠? 예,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오늘 하고자 하는 건 뭐냐면, 음, 그 반길군악에서 빠른 길군악 넘어와야 되죠. 그러면 반길군악 치다가 빠른 길군악 넘어와야 됩니다. 그러면 연결체가 있어야 됩니다. 연결체. 연결하는 한 장단이 있어야 되는데 그걸 돌다리 건너자 퐁당퐁 빠져 할 때 빠져에서 저가 빠집니다. 그래서 돌다리 건너자 퐁당퐁 따로 쳐야 돼. 그 따가 돌다리 건너 할 때 건너 할 때 너하고 같이 떨어집니다. 너하고 같이 떨어집니다. 한번 보세요. 제가 써볼게요. 박자는 똑같습니다. 돌다리 건너자 퐁당퐁 따, 돌다리 건너 너하고 같습니다. 따가. 자, 그러면 돌다리 건너자 퐁당퐁 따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렇죠? 자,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다시 한번 더 해보겠습니다. 그러고 돌다리 건너, 돌다리 건너 이리로 가겠습니다. 자, 그러면 돌다리 건너자 퐁당퐁 따 한번 치고 돌다리 건너 두 번 치겠습니다. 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 되었죠? 자, 그러면 이해는 하셨죠? 그러면 돌다리 건너자 퐁당퐁 빠져를 치다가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돌다리 건너자 퐁당퐁 빠져를 두 번 정도 치고 퐁, 넘어가는 신호 돌다리 건너자 퐁당퐁 딱 한 번, 그 다음에 돌다리 건너 빠른 길군악 두 번 그걸 치겠습니다. 두 번, 한 번, 두 번입니다. 자, 준비. 자, 보세요. 시작. 돌다리 건너자 퐁당퐁 빠져를 한 서너 장단 치고, 그 다음에 돌다리 건너 신호, 돌다리 건너자 퐁당퐁 따 신호가락을 치고 돌다리 건너 강, 강하게 강하게 네 번, 점점 약하게 다섯 번 정도 치겠습니다. 자, 한번 볼까요? 예. 헐! 돌다리 건너! 돌다리 건너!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헐! 헐! 예. 이렇게 됩니다. 요보다 좀 더 길게 작아집니다. 실제로는. 실제 연주에서는 어, 더 길게 작아지는데 여기서는 연습가락이기 때문에 이렇게 짧게 하겠습니다. 요게 반길군악에서 빠른 길군악으로 넘어올 때 장단이라고 보시면, 장구 장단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장구 장단은 여러 가지가 없고, 꽹과리 장단 같은 경우는 반길군악에서 여러 가지 변주가 이루어집니다. 변화가락이죠. 그걸 변주라고 하는데, 변주가 이루어지고 어, 그 방, 빠른 길군악 넘어올 때는 뭐 특별하게 변주가 있는 건 아니고 강세만 있습니다. 똑같이 장구처럼. 이해되셨죠? 예. 그러면 한번 더 해볼까요? 아니, 아니죠. 예, 한번 더 해보겠습니다. 예.
예, 이렇게 됩니다. 반길군악 꽹과리를 한번 복습을 하고 빠른 길군악으로 넘어가겠습니다. 후반부는 점 하는 걸 한번 잠깐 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 반길군악, 빠른 길군악 넘어가겠습니다. 자, 저번에 했던 건 뭐냐? 자, 칠 때는 땅을 칩니다. 땅. 뭐 깽을 쳐도 되고 땅을 쳐도 됩니다. 말은 다르지만 실제로 같습니다. 어, 금속이라서 소리를 잡는 방법은 왼손에 접, 때리는 타점에 손, 타점 전이나 후에 손을 같이 댑니다. 요걸 접지라고 합니다. 접지를 함으로 해가 소리를 죽이고 어, 멈추고 이런 게 가능해집니다. 더 분명하게 치는 거죠. 다음 소리를 정해주는 거죠. 그래서 요거 기본적으로는 치기 전에 오른손의 타점을 치기 전에 왼손에 접지가 먼저 미세하게 먼저 들어갑니다. 이런 식으로 들어가죠. 어, 원래 그냥 자연스럽게 치면, 자, 보이십니까? 자, 이거, 이거 잘 안 보이니까 저 엄지 쓸게요. 보이시죠? 원래 엄지는 그렇게까지 쓰지 않는데 요거를 씁니다. 요 세 손가락으로. 자, 어, 그러면 따당 쳐볼까요? 땅땅 쳐볼까요? 땅땅은 땅을 두 번 치는 거죠. 땅땅은 두 번 치는 거죠. 접지가 두 번 들어갑니다. 여기서 땅땅 땅땅 좀 빨리 쳐보겠습니다. 자, 따당을 두 번 치게 되면 문제가 뭐냐면 접지가, 앞부분의 접지가 들어가기가 힘들어지는 상황이 발생합니다. 속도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그 여기서 앞부분을 빼고 앞부분을 빼고 뒷부분에 접지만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 어당 됩니다. 다 어당, 왼땅이죠. 다 어당. 요걸 빨치면 땅땅이 따당 따당으로 바뀝니다. 따당. 보셨죠? 자, 요게 두 번 치는 겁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그러면 저번에 했던 거 돌다리 건너자 퐁당퐁 빠져. 돌다리는 돌다리 건너자는 돌과 다리에 접지하죠. 이렇게 했죠. 건너자 할 때는 근, 근과 자에도 해도 되고 근 빼고 마지막 자에도만 접지해도 됩니다. 이렇게 해도 되고 이렇게 해도 됩니다. 어, 때에 따라 다른데 그 두 개 다 쓰니까 손이 돌아가는 대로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셔도 되고 이렇게 하셔도 됩니다. 대신에 빠지에는 접지를 하지 않습니다. 예, 그걸 하지 않고 이런 식으로 반길군악이 이루어집니다. 그러니까 자, 이렇게 됩니다. 이해되셨죠? 그러면 자, 여기서 이제 반길군악이 이렇게 이루어지면, 자, 그 다음에 이제 다음에 빠른 길군악 넘어가야 됩니다. 빠른 길군악 넘어가면 아까 장구처럼 장구와 같이 돌다리 건너자 퐁당퐁 빠져 빠져에서 빠만 치고 저는 안 칩니다. 그러면 돌다리 건너자 퐁당퐁 이렇게 마지막에 잡습니다. 그러면 자, 요게 신호가 됩니다. 대신에 소리만 들어가지고 잘 모르기 때문에 손을 들어줍니다. 손을. 손을 들어주면 그게 같이 동시에 신호가 됩니다. 손을 들어줍니다. 예, 이렇게 됐죠. 그럼 이렇게 되면 그 다음에 돌다리 건너. 자, 돌다리 건너자, 건너자에서 건너자 할 때 자를 빼면 건너가 됩니다. 건너에 손을 잡습니다. 돌다리 건너, 돌다리 건너. 자, 아까처럼 네 번을 크게 치고 다섯 번 정도 작아지겠습니다. 한번 보세요. 돌다리 건너자 퐁당퐁 빠져 하다가 자, 이렇게 작아집니다. 자, 한 번 더 하고 오늘 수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보세요. 자, 준비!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